아, 대충 하면 되지. 아니, 오는 길에 무슨 마트가 하나도 없냐?
짐은?
당근 챙겼지? 이 정도면 충분하지?
이야, 세 끼를 먹어야 되는데 챙겨온 라면이 고작 세 개? <laughs> 한 끼 한 봉지냐?
아니 뭐 다른 것도 챙기려고 했는데 까먹었어. 아, 그럴 수 있지.
어.
그럼 너, 너 뭐 챙겼는데?
따라와.
어우, 야, 이게 다 뭐냐? 야, 소주에 과자에 이 고기에. 이 새끼. 또 내가 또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고? 모기향까지? 대박이다 진짜.
이 정도는 챙겨야지.
역시 넌 이 준비성 하나는 알아줘야 돼. 아니 근데 너도 물은 없네?
내가 너 안 가져올 줄 알고 하나 챙겼다.
아니, 이건 물이 아니라 물통인데?
이건 그냥 물통이 아니라 정수기야.
이게 정수기라고?
응. 여기다 수돗물 넣고 기다리면 정수된다. 아, 암튼 배고프니까 물이나 떠와.
대박 꿀템.
아니 무슨 물을 하루 종일 뜨냐? 빨리 와라!
알았어 알았어.
야, 뛰어오는 거 맞냐 지금?
뛰고 있다 이 새끼야.
걸어오지. 아유, 어이, 물 다 흘렸다.
야,
아,
너가 갔다 오던가.
네가 갖다 내 물인데 이거.
아, 오! 아, 야, 시원하니 이제야 좀 살 것 같다.
수돗물 맛 하나도 안 나지 않냐?
어, 인정. 진짜 하나도 안 나. 야, 야, 물맛 대박인데?
그럼 고긴 너가 꺼라.
야, 당연하지. 야, 라면도 끓일까?
아, 라면도 끓여. 근데 고기부터 먼저 끄고 라면 끓여.
아, 라면부터 끓이자.
아니야, 고기부터 먼저 끄고 라면 끓이라고.
왜?
같이 먹어야지.
아니, 물부터 끓이자.
라면 불고 먹을까?
아니, 왜 물만 끓이자니까?
아니, 물을 끓이고 나서 라면을 넣어야 될 거 아니야. 이 시간과 이 시간을 고려했을 때 고기를 먼저 끄고 나서 라면을 끓이는 게 맞다니까?
넌 항상 그래서 피곤. 야, 그냥 끓이면 되지 그냥.
너는 아무것도 안 해서 내가 피곤해.
넌 맨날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잖아.
이래라 저래라 해야 하니까 너는 캠핑 와서 어 캠핑 왔다 밥 먹자 하면 밥이 딱 나오니?
그래서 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내가 시키는 거니까 하는 거잖아.
그래, 하고 있다고 시키는 거니까.
그냥 이래라 저래라 하면은 말을 아,
아주 잘, 어, 나 라면 끓일 건데. 어?
야, 물 넣어.